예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어, 오늘은 화장실에 음, 보통 그 환풍기가 달려 있어요. 이, 그 이 환풍기가 어, 좀, 좀 이렇게 좀 시끄러워요. 자세히 들으면 예, 좀 시끄럽죠. 시끄럽나? 어찌됐든 예, 요거 때문에 교체를 좀 하든지 뜯어서 안에 먼지가 껴 있는지 어, 일단 분해를 해서 어, 상태가 안 좋으면 새 걸로 교... 이거를 뜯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청소를 물티슈로 일단 닦아 보겠습니다. 물티슈를 가져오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요거는 뭐 떼어내고 해도 되겠지만 일단 그냥 어, 먼지가 너무 많이 껴서 어, 청소를 물티슈로 음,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음, 뒤로 돌아서서 어, 어, 먼지. 이 날개를 뒤로 빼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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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하지? 물 청소를 좀 해야 되겠어요. 그리고 얘는 음, 이렇게 해서 물티슈로 그리고 뚜껑도 이왕이면 깨끗이 닦아주시고, 뭐 이런 거는 청소 알아서 해주시고, 이것도 네.
오, 너무 더럽네요. 음, 이거 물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청소가 어, 거의 깨끗해졌습니다. 다시 자, 먼저 한번 이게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서 제, 네, 잘 들어가네요. 재활용해도 될 것 같아요. 먼지가 워낙 많이 껴서 소리가 시끄러웠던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보시면 이 백 밀리미터 자바라 이 나와 있는 구멍에다가 집어넣어 주시고, 어, 뭐 이걸 조여주면 좋겠지만은 이거는 거의 움직일 일이 없어서 그냥 그대로 집어넣겠습니다. 그대로 집어넣고 이 상태에서 다시 원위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태가 아주 안 좋으면은 이거를 띄워가지고 철물점이나 전기집 가셔가지고 똑같은 거 사갖고 오셔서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. 어, 모양은 거기서 거기니까 네, 그래서 꾹 눌러주시면 들어간 건가? 들어간 건가? 들어간, 들어간 것 같아요. 자, 한번 켜보겠습니다. 좀, 자, 아, 좀 조용해졌나요? 환풍기 소리가 거기서 거긴가요? 어찌됐든 깨끗하니까, 예, 그 먼지 많았던 거를, 어, 띄었다는 생각에 어쨌든 상쾌한 느낌이 드네요. 자, 오늘, 어, 여기까지 영상을, 어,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화장실에 환풍기, 어, 닦는 거 아니면 교체하는 방법, 이런 식으로, 어, 오늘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강쌤 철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